안녕하십니까. 저는 대림대학교 전기과 2학년 2반에 재학 중인 장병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에스엔정보기술이라는 회사에서 현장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에스엔정보기술이라는 회사는 PLC 프로그램인 엑스지5000과 SCADA 프로그램인 인포유를 활용하여서 데이터 센터와 빌딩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는 회사입니다. 저희들이 아직 현장으로 가기에는 위험하고 직무 수행 능력이 부족하여서 주로 사무실에서 PLC 프로그램과 SCADA 프로그램인 인포유를 배웠습니다. 이를 통하여서 가장 기초적인 수위 제어 회로와 교번 회로를 엑스지5000에 직접 짤 수 있게 되었고, 간단하게나마 인포유를 통해서 펌프의 동작 상태를 나타내는 작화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